안녕하십니까? 140cm입니다. 오늘은 딥포트리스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사실 다른 영상을 좀 업로드하고 싶었습니다. 준비했던 영상이 3개가 있었는데 그중 2개가 박살이 나버렸고 그래서 뭐를 업로드해야 되나 고민하는 찰나 딥포트리스가 눈에 띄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딥포트리스입니다. 재밌게 시청해주시죠. 나 전투메딕 나 전투메딕 적을 쏜다 <laughs> 나천투매디 절대 멈추지 않아. 널 찔러 버릴 거야. 널 찔러 버릴 거라고 이 개쉐끼야. 으 맘에 안 들어. 맘에 안 들어. 맘에 안 들어. 감히 우리 팀을 죽여? 내 안에 악... 뭐 빨아 버릴 거야. 아씨발, <laughs> 지방 다떨뜨렸네 <딱 터뜨렸는데. 웃음> <컷. 컷. 웃음> 와 <laughs> <Yeah, boy. 웃음> 이게 진짜 하이퍼 FPS지 <laughs> 도망가! ㅈㄴ 쏴하하 없는 니 탓이다 암살자 새끼들. <laughs> 저게 진짜 암살자 새끼들이지야 <laughs> <어렷. 웃음> <laughs> <laughs> 들어가 들어가 <웃음> <웃음> 들어가 들어가 쫄지마 멀지마! <laughs> <울지> 오내 <laughs> 어, 앞에서! 씨발! 해비가 사라졌어요! 안돼 남았다 너 어쩔 으아. 내 앞에 있던 해비가 사라졌어요 분명 있었거든요? 진짜 말 그대로 사라졌다니까요 아니, 있었어요. 근데 사라졌어요. <웃음> <웃음> Nope, yeah. oh. hey, Over here, we have a lot of control I'm to... Nope, yeah. oh. oh. is being <laughs> <a> <laughs> ノープチケマニア行こう。<笑><笑><いげえ> <laughs> 发出什么鬼呀？Nope。再来一个。 제발, 좀 지금 컨테왜왜 나봐 왜 와라이 할래 마, 정엽, 지켜줘.